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국민의힘 전당대회 1차 컷오프가 완료가 됐습니다. 이제 6월 11일 전당대회에서 누가 뽑힐지로 관심이 빠르게 옮겨가는 그런 흐름입니다. 5명의 주자들이 이제 6월 11일 전당대회에서 그 5명 중에 1명이 국민의힘의 당대표로 선출이 되게 됩니다. 여기에서 좀 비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의 그 투표 비율인데요. 당원 70%, 일반 시민 30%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당원이 누구냐? 이게 또 이제 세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대의원과 책임당원, 일반당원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그리고 일반 시민 대상 여론조사 비율이 30%가 반영이 되는데, 이 일반 시민도 그냥 아무나 해당되는 것이 아니고 국민의힘 지지자 그리고 무당층에만 한정돼서 조사를 하는 이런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초선 의원들이 좀 이런 부분에 문제 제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룰이 바뀔 가능성도 좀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상황에서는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연 본선에서의 최종 결과가 최근 이어지고 있는 여론조사의 결과와 같을 것이냐, 아마 그렇지 않을 것이다 하고 전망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 이유가 바로 이 당원과 일반 시민의 그 비율 때문에 거기에서 나오는 겁니다. 이 당원의 지역별 한번 분포, 어느 지역에서 당원이 몇 퍼센트 정도 될 것인가, 이것이 아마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국민의힘 이 전당대회 그리고 당원 구성을 이해하는 것이 좀 하나의 현재 상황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번 지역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수도권이 29.6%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 TK라고 불리죠. 30%입니다. PK라고 불리는 부산, 울산, 경남, 여기는 30.7%입니다. 충청은 10.1%, 강원, 제주가 4.2%, 호남이 0.8%. 0.8%에 대해서 굉장히 문제 제기가 많이 이루어지면서 2%로 상향 조정이 됐다라고 합니다. 뭐 2%나 0.8%나 큰 차이는 없습니다. 이렇게 보면 대구, 경북과 부울경, TK와 PK를 합친 것이 60.7%입니다. 그리고 수도권까지 합치면 29.6%. 사실상 국민의힘 이 당권의 판세는 영남과 수도권에서 결론난다. 특히 영남에서 60.7%를 차지하고 있는 영남 쪽의 그 당원들의 선택이 국민의힘의 당권을 좌우한다, 이렇게 봐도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세대별로 봤을 때 국민의힘 당원들의 세대별 구성은 대략 어떻게 돼 있을까요? 하태경 의원이 자신의 SNS에 공개한 내용을 바탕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0대가 4.6%, 30대가 8.9%, 40대가 16.4%, 50대가 29.5%, 60대 이상이 40.6%입니다. 결국 이 세대별 구성으로 봤을 때 50대 이상이 70.1%네요. 70.1%가 50대 이상이라는 겁니다. 이 두 가지 결과를 종합을 해보면 지역별로는 영남, 세대별로는 50대 이상, 여기에서 국민의힘 당 대표가 결정이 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상당히 이제 영남 쪽에 일단은 당권 주자들이 상당히 힘을 기울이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이준석 전 최고위원 같은 경우에 TK에서 일주일을 보냈다 이러면서 자신의 SNS에 이렇게 썼더군요. 청년층은 사진을 찍자고 하고 장년층은 대구는 이제 다 됐으니 걱정 말고 다른 지역 가라고 하신다, 이렇게 SNS에 올렸습니다. 아마 뭐 자신이 생각하기에 자신이 있다, 이런 표현일 수도 있고, 현장에서 느끼는 그 어떤 반응들이 자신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뜨겁다, 아마 그런 얘기의 반영이 이렇게 좀 투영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이 국민의힘 전당대회와 관련해서 이제 당원들 조직력, 뭐 최근에 계파 문제도 있고 했지만 지구당 위원장들이나 어떤 이제 그룹핑별로 모여서 누구를 지지하자, 누구를 지지하자 이런 경우 최근에도 이제 문건이 하나 나와서 좀 논란이 됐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가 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런 조직력 측면에서 영남 지역이 현역 의원들이 아무래도 많고 또 오랫동안 거기에서 여러 번 이 다선 의원들이 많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 당원들에 대한 장악력이라고 할까요? 이런 것이 훨씬 더 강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일단 책임 당원은 이제 당비를 6개월 이상 낸 당원들이고, 일반 당원은 그냥 일반 당원인 것이죠. 대의원은 이제 책임 당원 중에서 조금 더 이른바 핵심 당원들이 대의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구당 위원장이 이번에는 누구를 좀 지지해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면 사실은 이 대의원들은 뭐 상당 부분 최소 50% 이상은 이 지구당 위원장, 이 당협위원장이죠. 당협위원장의 말을 따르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이고, 이 책임당원이나 일반 당원들도 상당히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 또 특히 영남 지역의 경우에는 더더욱 그렇다고 봐야죠. 그런 상황입니다. 대부분이 또 50대 이상이고 오랫동안 그만큼 당 활동을 해왔다라는 것이죠. 이렇기 때문에 어떤 조직력이 먹힐 수 있는 부분이 이제 이쪽이기 때문에 과연 얼마나 그것이 조직력이 발휘될 것인가 하는 부분이 상당히 또 주목이 됩니다. 상대적으로 이제 수도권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들이 좀 덜하죠. 수도권에 있는 한 당협위원장 제가 오늘 만났는데 자신은 그 소신껏 투표해라 이렇게 당원들에게 얘기했다라고 저한테 얘기를 하더군요. 아마 당협위원장 중에서는 이렇게 하는 당협위원장도 있을 거고, 이른바 오더를 내리는 누구를 찍어라 라고 하는 그런 당협위원장도 있을 거고, 뭐 다양할 겁니다. 얼마나 이제 그 당권 주자들이 그 당협위원장을 장악을 하느냐 하는 부분, 그리고 당원들이 그 민심의 흐름에 얼마나 영향을 받아서 투표를 하느냐, 아니면 그 오더를 받고 투표를 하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좀 여러 가지 좀 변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하나 참고할 수 있는 것이 이제 국민의힘의 경우에 이 현역 의원들 102명 중에 56명이 지금 초선 의원입니다. 이 초선 재선 의원이 많다라는 것은 이제 그만큼 어떤 이 조직, 이 확고한 어떤 이 계파라고 할까요? 이런 부분에서 이제 자유로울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상대적으로 이제 내년 대선을 내다보면서 민심의 흐름을 좀 더 가까이 접하는 그런 경우가 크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초선 의원들이 많다라는 것은 하나의 상당히 그 변화의 가능성, 이런 것들을 또 점칠 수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도 좀 가져봅니다. 어쨌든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에 들어간 국민의힘의 당권 주자 레이스 6월 11일 날 누가 당대표가 될지 결정이 납니다. 현재로서는 어쨌든 이준석 전 최고위원의 여론조사 1위 흐름이 과연 끝까지 실제로 당원들 투표에까지 이어질지가 상당히 관심이 가는 그런 대목입니다. 최종적으로 만약에 당대표가 이준석 전 최고가 된다면은 그야말로 경천동지할 변화가 일어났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고, 서로 그 당대표가 안 된다 하더라도 현재 전개되고 있는 여러 가지 이런 흐름들 자체가 상당히 우리 정치사에서 새로운 이 국민의힘 보수 계열의 역동성을 새롭게 좀 보여주는 그런 계기가 되기 때문에 상당히 좀 주목할 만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